예, LG V50 ThinQ, ThinQS를 이제 ThinQS로 해서 이제 한번 찍어보는 UHD 화질을 찍어보는 중입니다. 예, 오늘 JYN 7000 달아드렸고, 얘는 또 가성비가 뛰어난 게 얘는 또 저게 돼. HD DMB가 된다고. 끝내주죠? 예, 화질이 일반 DMB 봐봐, 여러분. HD가 이제 맨 우선순위가 돼 있어요, 우선순위. 이 제품은 HD가 우선순위 돼 있고, HD 아닌 거 볼게요, 화질. 네, 그래도 좀 볼만하네, HD 아니더라도. 자, MBC 뭐예요? MBC, 마이 MBC, 나이 MBC 한번 볼게요. 화질이 이래. 그런데 이거를 나이 MBC를 그래서 이제 HD로 보면은 선명하지. 선명하잖아.
네.
글자가 깨지질 않아요. 잘 나오고. 예, 요것도 이제 블랙박스도 소니의 기술이 들어간, 소니 테크놀로지 기술이 들어간 게 좋은 거예요. 일제거 반이란다고 이 새끼들 안 쓸래? 좋으면 쓰는 거지. 좋으면 쓰는 거야. 화질이 생명의 블랙박스는. 여자는 마음이 중요한 거고 남자는 능력이고. 자, 여기 이제 좌측에 껐다 켰다 on off 스위치. 끄면 꺼지고 키면 켜져요. 여행 가면 꺼버리면 돼. 그냥 멀리 여행 갔을 때는 꺼버려도 돼.
아, 저 가운데 있는 네모 버튼이요?
예. 여기 꺼지고 켜지고.
예. 아, 올렸다 내렸다.
예. 그냥 냅두면 녹화되는데 방전이 걱정스럽다면 꺼버리세요.
네. 네.
아시겠죠?
네.
위에 보면 여기에 GPS 연결과 동시에, 예, GPS에 동시에 여기에 보면은 ADAS가 또 작동하고 있습니다. 될까 안 될까 또 쫄리면 안 되니까 여기서 이제 녹화 재생을. 맞아요. 손님이 또 대부분 손님들 쫄아 또 안 될까 봐. 그러니까
일단 지금은 감정 100이어서 예, 감정과 네.
여기서 네, 화면 항상 크게 해놨습니다.
네.
아, 다음에 이제 여기 이제 빼먹을 게 뭐가 냐면 이제 마지막으로 손님한테 내가 또 손님한테 또 뭐 개 진상 안 죽였잖아요.
예.
내가 또 서비스 하나 해줄게. 붙잡아요. 응. 뭐 주위에 뭐 사돈의 팔촌의 친구가 있으면 어떻게 뭐 소개 좀 의향은 있습니까?
예?
주위에 뭐 사돈의 팔촌의 친구에 뭐 또는 문바라도 이런데 뭐 블랙박스 내비 뭐 한다면 소개할 의향이 있냐고요?
예, 예.
진짜요?
교육을 시켜야죠.
아.
<laughs>
자기 케이블 타이 해줄래? 케이블 타이. 한번 더 묶어드릴게요. 선 늘어져 있어.
네. 네.
이제 막 흥이 올라왔는데. 아, 이제 막 흥이 올라왔는데 지금.
하나 더 줘? 됐어. 됐어. 칩은 얘네가 주는 칩이 좀 불안정해서 우리 거로 바꿨습니다. 칩은요.
칩이요?
예.
뭐 어떤 칩이에요?
메모리 칩.
아, SD 카드?
네. 그리고 이제
어디 들어가는 거예요? 내비에?
내비에 들어간 거. 그리고 이제 여기 와서 이제 미러링 체크 좀 합시다.
아, 네.
그거 일단 차에 계세요. 예. H300 해드렸고, 도라이바시. 여기서 이제 예, HD 화질. 여기서 이제 미러링 여기까지 알겠죠?
예.
당신 핸드폰이 어디 거냐 물어보는 거예요.
아, 안드로이드.
예, 안드로이드.
아, 이거 와이파이를 켜야 되네. 핸드폰?
아니요, 핫스팟.
핫스팟?
네. 난 이제 핫스팟은 내 핸드폰은 저게 돼요. 지스팟.
뭐?
아, 왜요? 아시나요? 아, 남자니까. 남자네. 남자 맞네. 남자 맞아요. 이런 말 여자 앞에서 했다가는 알죠?
모바일 핫스팟?
끌려갑니다. 벌금 내야 돼요. 오늘 내비 그냥 달아줘야 돼.
큰일 나요. 어떤 걸로?
예.
야, 모바일 핫스팟?
예, 스팟. 예. 사용 중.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여기서 이제 들어가서 와이파이.
아, 이것도 켜주고요.
예. 그래서 이제 찾기 했어요, 지금? 올려봐요.
잠깐, 이름이
왜 안 되는 거야, 이.
블루투스로 하는 건가?
아니, 잠깐만, 까먹었네. 아, 여기 핫스팟 테더링. 모바일 핫스팟 테더링.
블루투스 테더링 이거죠.
응.
이건 안 해도 될 거예요.